클렌징 할 때 저는 이 비누를 쓴 다음에 어느 정도의 찌꺼기가 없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어떻게 했냐면 화장 티슈에 토너를 묻혀서 싹 닦아봤어요.
네.
근데 찌꺼기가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어떻던가요?
그러니까 일반 우리 폼 클렌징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정말 최고네요. 네, 그쵸.
그런 거 썼을 때 다 사용을 한 후에 화장 티슈로 닦아보면 찌꺼기가 남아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네.
먼지도 막 묻어나고, 그죠?
네. 그 노란색 빛 나는 팩트의 그 색깔이 살짝 올라와.
맞아요, 맞아요.
알죠? 네.
네. 전혀 없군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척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거 입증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얼굴에 있는 트러블. 저희 딸이 또 여드름 때문에 계속 고생을 하고 있어요.
네.
여드름하고 트러블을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저런 좋은 화장품도 많이 써보고 비누도 기능성 비누 정말 많이 써봤어요.
시중에 제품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 쓰고 얼굴에 있는 트러블이 없어지고 숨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에 있는 독소가 없어지는, 균을 없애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편백나무에서 추출한 그 오일 성분이. 그래서 얼굴에 있는 독소를 빼주고 또 어성초 분말 같은 경우는 여드름 피부에 정말 여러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그쵸, 좋다는 말 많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피부에 정말 탁월한 비누. 그리고 녹차, 보송 녹차. 녹차 같은 경우는 얼굴 피부 개선에, 또 피부톤 개선에 탁월하거든요. 네.
그리고 보습 효과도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녹차가.
맞아요.
그래서 건조한 피부에 녹차 티백 이렇게 올려놓으면 효과가 좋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비누여서 정말 정말 저는 요즘에 이 비누에 푹 빠졌습니다. <laughs> 정말 이 쫀득쫀득함이 얼굴에 있는 노폐물을 싹 흡착해서 빼내는 기분이에요.
맞아요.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 노폐물에 있는 노폐물이 그냥 못 있어. 그냥 불어나서 다 빠져나올 수밖에 없어요. <laughs> 광이 났대. 진아님 얼굴에 광이 나네요.
너무, 너무 아름다워.
그러니까
이거 사용해서 그렇잖아요. 그죠?
제가
<laughs> 너무 좋아요. 피부 진짜 좋아 보이세요.
너무 좋아졌어요.
부러워요.
그러면 얼마나 이 탈취력이 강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네. 까나리 액젓이에요. 냄새 맡아보세요.
액젓, <laughs> 네, 선생님, 네.
<laughs> 이 까나리 액젓은 다들 아시죠? 이 냄새가 얼마나 고약한지.
강력하네요. 지금 코를 찔러요, 지금.
냄새. <laughs> 냄새.
<laughs>
주변에도 한 번씩 뿌려줘야 돼요. 주변에.
주변에?
네.
주변에.
여러분, 까나리 액젓 진짜 강력한 냄새거든요. 쉽사리 없어지는 냄새가 아닌데 지금 정말, 지금 농담이 아니라 같이 못 맡는 게 제가 아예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액젓 냄새가 아예 느껴지지 않고 순한 편백숲의 느낌이 훨씬 크게 다가오거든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쵸. 그 역한 냄새가 순식간에 이렇게 사라진다는 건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네. 네.
우리가 집에서 일반 쓰고 있는 탈취제는 뿌리면 순간적으로는 좋은 향이 나요. 그 향으로 덮었거든. 예, 근데 그 향이 조금 날아가면 다시 그 냄새가 올라와요.
그럼요. 네, 더 역한 냄새로 올라오죠.
네, 네. 근데 이거는 그 냄새를 다 잡아먹어 버렸어요.
어머, 진짜 너, 이 한 번만.
네. 그래서 없어. 기분 좋은 숲속향. 아, 냄새만 맡아도 너무 좋고 행복해요. 정말.
네.
네.
하거든요.
괜찮은 게 아니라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너무 좋아요.
이 세정력은 거의 베스트 1위라고 보면 돼요. 저는 정말 놀라워.
맞아요.
요즘 저 폼클렌징 사용 안 해요.
요걸로 쓰세요?
<laughs> 저는 실험해봤잖아.
근데 그거 너무 좋으세요. 살아있는 예시예요, 지금. 옆에 진아님이 살아있는 예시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맹세하고 <laughs> 이렇게 이거 말은 하면 알지만 이거 하고
네. <laughs> 안 돼, 안 돼, 그거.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해도 좋을 제품입니다.
가능한.
네.
너무나 좋은, 이제 집안에 뭐 미남 미녀들만 걸어다니게 생긴 거지.
맞아요. 피부에 광채 나고, 불순물 하나 없고, 트러블 하나 없고.
맞아. 집에 막 해가 막 저쪽에서 해 뜨고 이쪽에서 해 뜨고.
<laughs> 아, 네. 물광 피부, 여러분.
네. 노래방도 가잖아요.
네.
저는 막 맛있는 거 뭐 먹기도 하고 담배도 피면서 들어가면 그 담배 쩌드는 내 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그 꿉꿉한 냄새 제일 싫어해요.
그 꿉꿉한 그 지하의 세계, 그 지하 냄새 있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지하 냄새를 없애줄 수 있는 편백수 사용해보세요.
있어요.
네. 여성 청결제를 여자들 많이들 사용하잖아요.
많이 쓰시죠?
그래서 청결제 이제는 다 없애버렸어요.
요걸로 하시나요?
저 이 비누로 해요.
아, 비누로 하시나요?
비누로 body wash도 다 이걸로 사용을 하고.
너무 좋죠. 저희 제품이 정말 되게 민감한 부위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저희는 사용의 효과를 봤다.
네. 이제 모든 몸에 있는 피부는 다 이 비누를 쓰고 있습니다. 제품 좋으신 분들은 제품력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댓글로나마 홍보를 같이 해주시고 계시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 하나로도 저희가 힘이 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맞아요.
네. 그리고 편백나무가 소나무에서 뿜어내는 피톤치드 3배나 많은 양을 뿜어낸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맞아요.
우리 소나무 향 되게 좋아하잖아요.
편백나무에서 제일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소나무 향, 그래서 소나무에서 솔잎향을 뜯어서 송편을 이렇게 칠 때 그 밑에다 깔기도 하잖아요.
나무향 진짜 좋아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피톤치드 향이 3배나 이제 뿜어내고 향이 3배나 더 높은 우리 편백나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것도 국내에서 키운 40년 된 편백나무를 선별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편백나무에서, 네.
나무에서 고농축만 뽑아낸 오일만 넣었어요. 근데 이 오일은 이제 이 재채기가 좀 심하신 분들 적극 추천하고요.
<laughs> 맞아요.
그 다음에 잠을 잘 못 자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어깨 부분에, 목 부분에, 뭐 귀 옆에 바르시고 주무시면 숙면을 할 수 있는 그런 오일이에요.
맞아요. 네.
그리고 집에 또 그 아로마 아로마 가습기 사용하시는 분들 그냥 평상시 때 두세 방울 넣어서 계속 돌리시면 그냥 온종일 피톤치드가 우리 공기 중에서 숨 쉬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마스크 냄새 계속 맡고 있어봐. 그러면 괜히 기분 안 좋아지긴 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마스크에 딱 발랐어.
우리, 그쵸.
친구들도 만나면 야, 너 이거 한번 발라. 이렇게 발라주면 하루 종일 다들 기분이 좋을 거예요.
한번 해주고. 맞아요, 여러분. 마스크 쓰면 꽃향기를 맡을 수 있어요.
네. <laughs>
바다 가서 바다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요.
자기 침냄새밖에 전부 다?
요걸로. 그쵸, 맞아요. 요걸로 자연의 숲향기를 좀 맡으면서 행복지수를 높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숲향기? 은은한 우리 옛날에 뭐 다알비누 향기처럼 이 비누, 이 향이 지나가면 되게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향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 돈 주고 사는 것도 그렇지만 저는 제 돈으로 가족들을 막 선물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게 진짜 정말, 네, 찐이죠, 찐.
네. 좋기 때문에. 좋은 거는 가족하고 나눠주고 싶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하나씩 주고 싶고 또 정말 친한 친구들한테 하나씩 이번에 연말이라도 이렇게 친구들 모이잖아요. 그러면 정말 좋은 친구한테 딱 가방 속에 넣어주고 싶다.
너무 좋아요. 여러분, 맞아요.
감동받을 것 같아. 이 감동의 선물이야, 이게 바로.
연말에는 좀 이렇게 나누잖아요, 뭐든지.
네.
그럴 때 이렇게 좀, 이렇게 특별하고 흔하지 않은 선물함으로써 저희가 지닌 마음을 좀 표현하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담배 냄새 없애고 싶어서 탈취제를 사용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탈취제를 사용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신발 냄새, 또 신발장 열면,
맞아요. 그렇죠. 운동화 냄새 특히 너무 심해요. 네.
그런 경우. 근데 신발이 냄새뿐만 아니라 세균까지 잡아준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수구 냄새. 이제 또 문 꼭꼭 닫고 있으니까 더 하수구 냄새 올라오는 느낌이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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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뭔가를 끓이다가 태웠어. 그럼 그 탄 냄새가 또 금방 안 사라지거든요.
탄 냄새 정말 오래가요, 그죠?
남의 집에서 탄 것도 우리 집까지 넘어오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화장실 냄새, 그 다음에 땀 냄새 이런 거, 이 탈취제, 바로 이 깊은 숲, 오일 담은 편백수액을 써보세요.
꼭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써봐야 알 수 있어요.
순식간에 그 냄새를 확 잡아먹어버리면서 이 균까지 없애주는, 집에 있는
맞아. 손잡이 닦는 것도 괜찮네요.
손잡이도 뿌려요. 그리고 식탁도 이걸로 뿌려서 닦으면 또 여기에 균 있는 것도 우리 수저 이렇게 놓잖아요.
네.
근데 수저 놓으면 거기에 뭐 지저분할 수도 있고 하니까 식탁도 이걸로 뿌리고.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다 쓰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다 쓰고 있네.
진짜 다용도네요. 이거 한 2리터 사셔야겠는데요.
<laughs> 리터짜리 대용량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구매하셔가지고 계속 넣으셔서 사용하셔도
저희가 또 인천에 또 공장이 있잖아요. 저 인천에서 직접적으로 우리가 가서 어떻게 제조되고 유통되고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그 편백나무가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 가공이 돼서 나오는 거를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독보적이죠? 네. 맞아요.
그리고 체험도 해볼 수 있는 곳이에요.
맞아요.
그 인공향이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건 인공향이 아니라 천연향이다 보니까 우리가 기분이 좋아지는 거고, 심신 안정을 취할 수 있는 피톤치드 성분이 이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뿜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화장실에 또 이 비누를 놨을 때 기분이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좋은 향기가 계속 나니까요.
우리 생각해봐. 우리가 화장실에서도 집에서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그쵸, 그럼요.
그쵸? 그리고 화장실에서 생활하는 시간도 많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계산하면, 그쵸, 맞아요. 아침, 저녁 씻죠?
그쵸?
볼일 봐야 되죠?
<laughs> 그쵸?
<laughs> 네, 굉장히 오랜 시간 머무는 곳에서 이제 좀 웬만하면은 깔끔한 향기 나면 좋잖아요. 특히 그 화장실이 깨끗하면 온 집안이 깨끗하게 느껴지잖아요.
저는 화장실 그 바닥재도 이거 뿌려줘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청소 싹 하고 나면 그냥 화장실 위에도 뿌리지만 바닥도 이걸 다 싹 뿌려줘요.
맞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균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닦아줘.
덕분에 제 핸드폰이 깨끗해지겠네요. <laughs>
그러면 거울 닦아도 거울 닦으면 되게 유리처럼 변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정말.
냄새 너무 좋아요.
지금 핸드폰을 물이랑 비누에 싹 씻은 느낌이에요. 깔끔하고 지금 보시면 완전 깨끗해졌죠?
핸드폰을 제일 많이 들고 있는 거 알아요? 우리 아침부터 잘 때까지 들고 있는 게 핸드폰이야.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요즘 사람들은 <laughs> 중독이 안 돼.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매일 대고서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여기에 얼마 침냄새 나고 균이 안 좋아.
그쵸? 맞아요. 손에도 묻죠.
<laughs> 정말 안 좋잖아요. 근데 이걸 뿌려줘, 수시로. 그럼 소독도 되고 향기로운 냄새도 나고. 우리가 제일 많이 오래 갖고 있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뭐 자식보다도 더 많이 애지중지하는 게 <laughs> 이 핸드폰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분수 하나 있으면 온 집안이 청결해졌다.
맞아요. 맞아요.
쾌적한 공간이 됐다라고 느끼시면 돼요. 그냥 들고 다니면서 노상 뿌리세요. 음식하고 뿌리고 뭐 화장실에도 뿌리고.
네. 그리고,
까나리 액젓 그 냄새 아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제 액젓향.
그 향이 없어질 정도라는 건 정말 대단한 혁명이야. 진짜 혁명이야.
맞아요. 맞아요.